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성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 무렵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의 동생 요한만 따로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그들 앞에서 모습이 변하셨는데 그분의 얼굴은 해처럼 빛나고 그분의 옷은 비처럼 하얘졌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그들 앞에 나타나 예수님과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러자 베드로가 나서서 예수님께 말하였다. 주님, 저희가 여기에서 지내면 좋겠습니다. 원하시면 제가 초막 셋을 지어 하나는 주님께, 하나는 모세께, 또 하나는 엘리야께 드리겠습니다. 베드로가 말을 채 끝내기도 전에 빛나는 구름이 그들을 덮었다. 그리고 그 구름 속에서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 내 마음에 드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소리가 났다. 이 소리를 들은 제자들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린 채 몹시 두려워하였다. 예수님께서 다가오시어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일어나라, 그리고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눈을 들어보니 예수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않았다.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람의 아들이 죽은 이들 가운데서 되살아날 때까지 지금 본 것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마라 하고 명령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주님의 거룩한 변모 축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 몇을 데리고 타볼산으로 오르셨죠. 그리고 타볼산에서 제자, 타볼산에서 예수님의 인성 속에 감추어져 있던 그 신성을 제자들이 보게 됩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영광스럽게 변모되는 그 모습과 그리고 또 엘리야와 모세를 만나 뵈면서 너무나도 신비스러운 그 천국 비경에 완전히 압도되어서 제자들은 넋을 잃어버리고 말지요. 그런데 그때 베드로는 아름다운 황홀경에 도취되어서 예수님께 초막셋을 지어드리겠다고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베드로는 왜 초막셋을 지어드리려고 했을까? 그냥 단순하게 공경의 의미로 세 위인들께 초막셋을 지어드리고자 했을까요? 베드로는 그 광경에 완전히 취해버려서 산 아래로 내려가기가 싫어졌던 겁니다. 그래서 아예 눌러 살자고 그랬던 거예요.
그렇지만 그거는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었죠. 이게 어떻게 말처럼 쉬운 문제겠습니까? 만일 여러분들이 어떤 산에 올라갔다가 뭐 성모님 발현을 봤다든지 예수님의 환시를 목격하는 그런 신비 체험을 했다고 칩시다. 근데 그걸 본 순간에 그 황홀함에 취해서 밑도 끝도 없이 모든 거 다 내려놓고 거기에서 눌려 앉으려고 하겠습니까? 저 산 밑에는 사랑하는 가족들도 있고 내가 평생 동안 모아놨던 재산들도 있고 내가 애지중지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런 두고 온 것들이 저 아랫동네에 다 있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내가 아끼는 것들까지 그런 것들을 쥐에다 버리면서까지 눌러 앉을 그런 용기가 있겠습니까? 그게 아무리 좋아도 내 재산, 내 새끼, 내 가족하고는 바꾸지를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도 오늘 제자들은 그런 것들을 한순간에 다 포기할 각오를 해버렸다는 것이죠. 소중한 새끼도 포기를 하고 사랑하는 가족도 포기를 하고 무엇보다도 더 애지중지하는 재산들도 포기를 하고 그런 거 다 버리면서까지 눌러 앉고 싶을 만큼 이 타볼산의 기쁨과 황홀함은 너무나도 그들을 행복하게 해줬던 거죠. 이처럼 타볼산의 체험은 온 세상 것을 다 버리고 바꿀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강렬한 체험이 되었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좋으면 이럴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유스티노 성인께서도 이런 말씀을 하셨죠. 이 세상의 모든 행복들을 다 합쳐놔도 천국의 단 한순간의 영광에도 비길 수가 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게 천국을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천국을 맛보기로 살짝 맛만 봤는데도 이 정도니까 아마 우리가 진짜로 그 천국을 경험한다면은 내가 가진 걸 모든 걸 다 주고서라도 천국과 바꿀 수만 있다면 바꾸려고 할 겁니다. 그렇지만 오늘 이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 천국은 진짜 천국이었습니까? 가짜 천국이었습니까? 진짜 천국이 아니었죠. 물론 가짜 천국이라고는 말할 수가 없겠지만은 그 천국은 진짜로 우리가 죽어서 갈 그 천국은 아닙니다. 제자들이 오늘 경험했던 그 타볼산은 마치도 신기루와 같은 거였어요. 왜? 모세와 엘리야처럼 보였던 것들이 갑자기 허상이 되어서 흩어져 버리면서 사라져버리기 때문이죠. 그거는 완전한 타볼산이 아닌 겁니다. 우리는 천국에 갔을 때 그때 비로소 진짜 타볼산이 천상 예루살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때문에 지금 우리 눈앞에 펼쳐지는 그 타볼산을 마치 진짜인 것처럼 그렇게 여겨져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 삶에도 제자들이 경험했던 그런 타볼산들이 다 있어요.
자, 내게서의 타볼산이라는 것은 지금 내가 현재 느끼고 있는 최고의 행복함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가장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 쾌감들이 다 있죠. 그 쾌감들이나 행복들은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 가지 것들에서 그 쾌감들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컨대 마약 중독자들은 마약, 마약을 통해서 쾌감을 느끼죠. 자, 술 좋아하는 사람은 술에 취해서 해롱해롱하는 데서 쾌감을 느낍니다. 도박 좋아하는 사람은 한 방을 탁 터뜨려가지고 우르르 쏟아지는 그 돈다발에서 쾌감을 느끼게 되죠. 우리 각자 각자도 나름대로 느끼고 싶은 그런 타볼산이라는 게 다 있다는 거죠. 여행을 다니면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 뭐 쇼핑을 하고 물건을 사 모으는 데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 돈을 벌고 모으는 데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 취미생활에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 사람마다 이 행복감을 느끼는 곳들이 다 다릅니다. 제가 일전에 사목을 하던 기도처 같은 곳들에는 늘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죠. 그 사람들은 피정 쫓아다니는 데서 행복감을 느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자리에 앉았다 하면은 세상 근심 걱정들이 다 없어져 버리거든요. 뭐 남편이 잔소리를 합니까? 시댁에서 건드리기나 합니까? 와서 첫날 만날 기도하면서 공짜로 주는 밥이나 먹고 이 에어컨 밑에서 시원하게 쉬면서 좋은 말씀 듣고 자기 좋아하는 피정 실컷 하면서 그렇게 보내게 되죠. 자, 오늘 제자들도 자기들만의 타볼산에다가 집을 지어 놓으려고 그랬습니다. 제자들은 그 타볼산이 주는 그 쾌락에 빠져서 내려가기가 싫어서 아예 집을 짓고 눌러 앉아 버리려고 했죠. 초막셋을 지어놓고 우리끼리만 살자는 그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이 타볼산의 행복을 계속 누리고 싶은 그런 생각도 있었겠지만은 속 시끄러운 세상에 내려가지 말고 우리를 괴롭히는 그 짐으로부터 고통으로부터 도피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오늘 예수님은 그 제자들이 타볼산에다 집을 짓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셨죠. 예수님은 제자들의 그런 제의를 아예 받아들이지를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타볼산에다가 집을 짓겠다는 그들의, 그들을 이끌고 조용히 산에서 내려와 버리십니다. 자, 이거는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그런 황홀경속이 너네가 머물러야 될 그런 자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제자들은 그 황홀경 속에서 빠져나오기가 싫었던 거죠. 예수님은 바로 그걸 아셨기 때문에 제자들의 제의를 거절하셨던 것입니다. 아니다. 정말 너희가 머물러야 될 곳은 이 행복하고 기쁨이 넘치는 그런 타볼산이 아니고 저 아래에 있는 고통의 언덕, 골고타산 언덕이란다. 세상 한가운데로 내려가서 십자가의 길을 걷고 골고타로 올라가야 된다. 이런 뜻으로 아무 말씀도 하지를 않으시고 제자들을 이끌고 산에서 내려와 버리셨던 것입니다.
우리도 그렇죠. 우리는 자꾸 내가 편한 곳에다 집을 지어 놓으려고 그럽니다. 자, 가정이 시끄러운 그런 사람들은 성체조배실이라든지 이 성전이 도피처가 되어서 이런 데다 자꾸만 집을 지어 놓으려고 그러죠. 자, 전국적으로 유명한 기도처들을 막 싸돌아다니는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근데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면은 그런 데 다니는 거를 낙으로 삼고 그런 자리에 앉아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다고 말을 합니다. 그런 데 앉아있으면은 누구 하나 건드리는 사람들이 없죠. 속 시끄러울 일이 없지. 그래서 늘 그런 데만 어, 싸돌아다니게 됩니다. 만일 여러분들도 집보다 성전 와서 조배를 하는 것이 더 좋고 성체 조배실에 밖에서 묵주를 돌리고 있을 때가 더 행복하다고 느낀다면은 어쩌면 여기가 여러분 삶에서 가장 황홀한 타볼산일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가 내 지긋지긋한 현실의 도피처라면은 그건 정말 다시 생각해 봐야 될 일입니다. 물론 여기 오면은 고통스러운 현실을 잠시라도 잊을 수가 있겠지만은 제자들처럼 가정도 잊어버린 채로 여기서는 황홀감만을 느끼고 싶어 한다면은 그런 거는 이 은혜의 자리를 도피처로 삼는 것에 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본당 신자들은 그다지 열심한 분들이 없어서 이런 경우를 많이 못 보지만은 정말 어느 본당 할 것 없이 성체 조배실에 집을 짓고 사는 분들, 또 혹은 성전에 아예 살다시피 하는 분들, 아니면 방금도 소개했듯이 천국 기도처들만 싸돌아다니는 그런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자, 만일 여러분 중에서도 이런 분이 계시다면은 정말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느끼는 그 황홀한 맛 때문에 다니고 있다면은 그는 잘못된 선택이라는 거죠. 달콤한 위로 속에만 빠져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 자리는 내가 머물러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죠. 무미건조한 그 십자가가 드러나는 내 삶의 현장에 내가 진짜로 머물러야 될 내 삶의 자리입니다. 우리는 타볼산에서 하나님을 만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골고타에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것이죠. 오늘 예수님께서는 자꾸 타볼산에다 집을 지으려는 그런 우리한테도 어쩌면 이런 말씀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니다. 여기는 너희가 머무를 곳이 결코 아니다. 여기서 영원히 머무를 곳이 아니고 너희의 발걸음은 이 타볼산을 뒤로하고 저 세상 아랫동네로 내려가야 된다. 그 세상 한복판에서 너한테 주어진 정말 네가 감당해야 될 책임과 몫과 희생과 노력들을 그 안에서 충실히 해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실런지도 모르겠습니다.
황홀한 타볼산을 내려간다는 것은 정말 끔찍하고 괴로운 일이죠. 내가 내려가는 곳에는 숨막히는 현실이 여전히 나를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나를 힘들게 만들고 정말 나에게 고통의 진원지가 되고 있는 남편이나 시댁이나 뭐 자식이나 건강이나 가난이나 이런 것들이 또 거기에 가면은 나를 지치게 만들어 갈 겁니다. 가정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 분들이라면은 오늘 미사 마치고 이 타볼산을 내려갈 때 이 괴로움이나 불안감, 두려움들이 엄습하게 되죠. 이 타볼산을 내려와서 집에 가면은 여전히 숨이 안 쉬어지는 그런 현실들이 기다리고 있고, 그래서 안 내려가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정말 힘들게 힘들게 버티다가 이 성당이라도 오면은 그래도 여기서는 잠시라도 현실을 잊으면서 숨이 쉬어지고 살 것만 같거든. 그렇지만은 여기서 또 나가게 되면 다시 현실은 암담하게 변해가게 되는 거죠. 그렇지만은 그럴지라도 우리는 바로 그 우리 십자가가 드러나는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견뎌나가야 됩니다. 내 삶의 자리 속에서 내 정체성이 무엇인가를 잃지 않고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각자 각자가 어머니로서, 시어머니로서, 며느리로서, 남편으로서, 아버지로서 자기 자신이 주어진 그런 역할이라는 게 다 있습니다. 그 역할에 맞는 희생을 바치면서 열심히 내 자리를 지켜나가야 되는 거죠. 그래야만 예수님과 함께 골고타에 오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용사가 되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어려움 없이 정말 아무런 도전이 없이 편하게 지내면서 기도하는 거, 그는 너무너무 쉬운 일입니다. 하지만 내 삶의 자리에서 나한테 주어진 그 사명을 감당하면서 산다는 거, 그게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몰라요. 우리 신앙인들 중에는 정말 남부럽지 않을 정도로 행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돈 구한 줄도 모르고 자식 문제로 고통받지도 않고 남편도 정말 가정적이고 뭐 하나 빠질 게 없이 두루두루 갖추고 있고 정말 큰 걱정거리 없이 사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자, 그렇다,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은 제자들이 타볼산에서 신기루에 취해 있듯이 지금 몽롱한 것들에 취해서 살고 있을 뿐이지 정말로 고통이 가져다주는 깨어있음이 무엇인가를 잃어버린 채로 살아가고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몽롱한 타볼산의 기쁨에만 젖어서 자기가 서 있어야 될 자리도 못 찾고 자기 만족에만 빠져서 해롱해롱 살아가는 것, 그는 절대 행복한 모습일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늘 하느님께 기도하면서 그런 타볼산만을 갖기를 빌고 있잖아요. 고통도 없고 일도 다 잘 해결되고 근심 걱정 없이 살면 좋겠고 하나님께로부터 그런 응답만을 받고 싶어합니다.
그렇지만 그렇게 사는 것은 결국 행복한 모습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제가 만나본 사람들 중에서 정말 갖출 거 다 갖춰놓은 상태에서 그 영혼들이 정말 깨어서 예수님의 그 고통의 길에 동참하는 사람들을 한 사람도 못 봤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들 자기 만족감에 취해서 해롱해롱 중독된 상태로 살고 있는 거죠. 그렇지만 큰 고통이나 시련을 그 겪어봤던 그 사람들은 한결같이 고백을 하게 됩니다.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살 때는 내가 정말 행복하다고 생각했고 내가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그 큰 고통을 겪어보니까 이제야 행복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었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진짜 말할 수 있게 되었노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오늘 제 강론 들으면서 정말 제 강론이 가슴 깊이 꽂힐 사람들이 몇이나 있을는지 모르겠습니다. 제 말씀이 도대체 뭔 소린지를 이해를 못하겠다면은 그는 이 사제의 강론이 어려워서가 아니고 내가 지금 타볼산에서 몽롱하게 취한 상태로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정말로 십자가가 드러나는 그 내 삶의 자리에서 십자가 눈물로 부여잡고 끙끙거리면서 치열하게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라면은 오늘 제 강론을 이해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사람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제가 오늘 무슨 소리를 하는지 몸으로 깨닫지를 못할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여기에 하나라도 있다면은 오늘 제 말씀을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강론은 여러분 가운데서 어쩌면 한 분이나 두 분 정도 있을 법한 그런 분들, 그분들을 위해서 이 강론을 드리는 겁니다. 마지막까지 희망을 잃어버리지 마시라고, 마지막까지 용기를 가지시라고, 마지막까지 그 십자가를 부여잡고 바로 그 골고타를 향해서 걸어가시라고 용기를 드리기 위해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외의 분들은 정말 부끄러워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내 삶에서 치워버린 채로, 십자가의 고통이 주는 진짜 달콤함은 모른 채로, 내가 얻고자 하는 그 달콤한 타볼산만 취해서 신앙을 액세서리처럼 살고 있는 그런 분들이라면은 이제 그 타볼산에서 내려오셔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머물러 있어야 될 자리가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너무 배부르고 편한 것만 찾으려고 하지 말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힘든 거, 정말 하나님께서 지금 내게 보내시는 고통들, 그 기도와 희생과 눈물들을 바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인내하면서 가시과 길을 걷다 보면은 결국에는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만나게 되는 바로 그곳이 진짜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게 될 그런 타볼산이 되어질 겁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타볼산의 아름다움은 오늘 우리에게도 잠시 잠깐 보여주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고생하며 살다가 정말 마지막에서야 받을 수 있는 그 선물이고 보상이고 축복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절대 잊어버려서는 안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이렇게 고생하면서 사는 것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바로 그 보상이 앞으로 훗날에 약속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러니 그 타볼산은 훗날에 받을 약속의 선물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지금은 바로 우리가 골고타 언덕을 향해서 열심히 걸어가 나가야 되는 그런 여정의 길이 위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늘 이 타볼산만 원하고 있는 아직도 어린아이 같은 그런 생각들이 있죠. 어떤 분들은 삶이 너무 힘들고 고달파서 얼른 죽고 싶다고 그럽니다. 이 세상살이가 만만치가 않고 뭐 날이 갈수록 자꾸 몸도 쇠약해져가고 우리는 다들 이런 허약함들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얼른 타볼산에 올라가서 이꼴저꼴 안 보고 평화롭게 살고 싶어합니다. 하지만 그거는 천만의 말씀이죠. 세상이라는 이 골고타 산을 넘어가지 않고서 타볼산에 도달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누구나 다 인생의 짐을 견뎌내고 가야 되는 겁니다. 나만 힘든 거 아니죠. 인생의 이 골고타 산은 첩첩산중입니다. 우리가 살아가야 될 그 삶은 늘 하나를 지나가게 되면 더 크게 오는 파도와 같은 것입니다. 하나를 겨우 지나고 나면 또 하나를 만나야 되고 간신히 고갯길 하나 넘었다 싶어서 숨쉴만 하면은 더 어마어마한 게 찾아오게 되고 또 그걸 겨우 넘었으면은 또 다른 큰 산이 내 앞을 가로막게 되는 것. 그러니까 살다 보면은 이 좋은 일은 잠시 잠깐뿐이고 끝없이 끝없이 고통스러운 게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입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해야 될 숙제도 많고 또 바쳐야 될 희생도 커지는 게 인생인데 우리는 어리석게도 늘 어린아이처럼 이렇게 달콤한 그런 타볼산만을 원하고 있죠. 오늘 미사 오셔서 마음속에 타볼산만 원하면서 기도하셨다면은 오늘만큼은 그 기도의 제목을 좀 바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우리가 최종적으로 도착해야 될 그 타볼산은 천국의 타볼산입니다. 이 세상에서 잠시 잠깐 맛보는 타볼산이 절대 아닙니다. 영원히 내려오지도 않아도 될 그런 천국의 타볼산에서 우리 하느님과 얼굴을 마주하는 그날까지는 우리는 이 세상 골고타의 언덕에서 인내의 길, 희생의 길, 눈물의 길을 열심히 걸어나가야 되는 것이죠. 하느님을 향해서 나아가는 길은 끊임없는 투쟁의 길입니다. 지금 잠깐 주어지는 그런 달콤하고 편안한 것들에 연연하지 마시고 우리에게서 가장 행복하고 기쁜 그 타볼산은 마지막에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거니까 오늘 여기 집으로 이제 돌아가실 때는 그 고통의 골고타산을 예수님과 함께 담대히 걸어갈 그런 힘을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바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상 한복판에서 그 길 열심히 걸어가시다가 또 힘이 딸리고 지칠 때 우리 주님께서는 또 여러분들을 데리고 잠시 잠깐 이 행복한 타볼산으로 다시 초대를 해주실 겁니다. 그때까지는 내 삶의 현장에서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희생하면서 삶을 치열하게 살아내었으면 좋겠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오는 고통과 십자가들 더 깊이 껴안으시고 더 깊이 사랑하시면서 그 인내의 시간들을 채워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음번 미사 때는 오늘보다도 조금 더 성숙한 그런 모습으로 이곳 타볼산에서 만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아멘.